저는 사람을 사라지게 만드는 일을 했습니다. 도장 하나 찍으면 한 집안이 통째로 사라졌습니다. 그게 제 삼십 년 직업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제 이름이 적힌 서류가 누군가의 책상 위에 올라갔습니다. 그날 밤 선택은 이미 끝나 있었습니다. 뒤에서는 총소리가 들렸고 앞에는 숨이 멎을 만큼 차가운 물뿐이었습니다. 왜 그 길밖에 없었는지 지금부터 이야기하겠습니다. 이런 이야기 계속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는 함경북도 회령 근처에서 태어났습니다. 두만강이 보이는 작은 마을이었죠. 어릴 적엔 강가에서 멱을 감고 어머니가 해주신 감자밥을 먹으며 자랐습니다. 그 시절엔 저도 그저 평범한 아이였습니다. 그런데 제 인생은 스무 살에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제 직업은 사람을 사라지게 만드는 일이었습니다. 국가보위부, 여러분도 들어보셨을 겁니다. 우리로 치면 옛날 중앙정보부 같은 곳인데 북한에선 그보다 더 무서운 곳이에요. 사람들 사이에선 보위부라고만 불렀습니다. 그 이름만 들어도 온 동네가 조용해지는 그런 곳이었죠. 제 하루는 이랬습니다. 아침 여덟 시에 출근하면 책상 위에 서류가 쌓여 있어요. 전부 사람 이름이 적힌 종이들입니다. 누가 무슨 말을 했는지, 누가 남한 방송을 봤는지, 누가 장마당에서 이상한 물건을 팔았는지 그런 보고서들이죠. 제가 할 일은 간단했습니다. 읽고 판단하고 도장을 찍는 거예요. 관리소 이송이라고 적힌 칸에 도장 하나 찍으면 그 사람은 다음 날 사라집니다. 가족들도 같이 끌려가요. 연좌제라고 한 사람이 잘못하면 삼 대가 벌받는 겁니다. 육이오 때도 그랬다지만 북한에선 지금도 그게 살아있어요. 처음엔 손이 떨렸습니다. 진짜로요. 스물두 살 때 처음 그 도장을 찍었는데 그날 밤 잠을 못 잤어요. 그런데 사람이란 게 무서운 겁니다. 일 년, 이 년 지나니까 아무렇지도 않더라고요. 마치 공장에서 부품 찍어내듯이 저도 사람 이름 위에 도장을 찍었습니다. 열 명, 백 명, 천 명 세다가 그만두었어요. 더 이상 숫자를 세는 게 무의미하게 느껴졌거든요. 그렇게 삼십 년, 저는 황해도 지역을 담당하는 중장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때 저는 스스로를 이렇게 납득시켰습니다. 이건 조국을 위한 일이다. 반동분자들을 잡아야 체제가 유지된다. 당에서 그렇게 가르쳤으니까요. 근데 말입니다. 여러분, 어느 날 문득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내가 도장 찍은 사람들 중에 진짜 나쁜 놈이 몇이나 됐을까?
남한 라디오 들었다고 끌려간 할머니, 중국 친척한테 전화했다고 잡혀간 아버지, 장마당에서 남한 영화 팔았다고 사라진 스무 살 청년. 그 생각이 한번 들기 시작하니까 자꾸 머릿속에서 맴돌았습니다. 하지만 그때까진 그냥 스쳐 지나가는 생각이었어요. 저는 여전히 보위부 중장이었고 내일도 출근해서 서류를 읽고 도장을 찍어야 했으니까요. 그게 사람을 사라지게 만드는 직업의 평범한 하루였습니다. 그땐 몰랐어요. 그 도장이 언젠가는 제 이름 위에도 찍힐 줄은요. 여러분, 북한 보위부가 가장 무서워하는 게 뭔지 아십니까? 탈북? 아닙니다. 무기 밀수? 그것도 아니에요. 정보입니다. 남쪽에서 넘어오는 정보. 특히 텔레비전 방송. 그게 우리한테는 핵폭탄보다 무서웠습니다. 황해도는 말이죠. 남한 방송이 그냥 날아오는 곳입니다. 휴전선 바로 위라서요. 안테나만 제대로 세우면 케이비에스, 엠비씨, 에스비에스 또렷하게 나옵니다. 제 업무 중 하나가 그걸 단속하는 거였습니다. 근데 웃긴 게 뭔지 아세요? 단속하려면 먼저 봐야 합니다. 뭘 보는지 알아야 잡죠. 그래서 저희 보위부 간부들은 업무상 남한 방송을 봤어요. 합법적으로요. 처음엔 경멸하면서 봤습니다. 저것들이 또 선전질이구나. 남조선 괴뢰들이 인민을 속이는구나. 그렇게 생각했어요. 당에서 그렇게 가르쳤으니까. 근데 이상한 겁니다. 남한 뉴스는 과장이 없었어요. 우리 조선중앙텔레비전처럼 위대한 장군님께서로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담담하게 사실만 전했어요. 오늘 날씨, 경제 상황, 사건 사고, 심지어 대통령 욕하는 사람들 인터뷰도 그대로 내보내더라고요. 저게 가능해? 처음엔 조작인 줄 알았습니다. 일부러 자유로운 척 연기하는 거라고. 근데 매일 보니까 그게 연기가 아니었어요. 더 충격적인 건 따로 있었습니다. 단속 요원들 있죠. 제 부하들이요. 그 친구들이 남한 방송 녹화해서 몰래 팔고 있었습니다. 유에스비에 담아서 장마당에서 거래하는 거예요. 드라마, 예능, 영화, 인민들 사이에서 불티나게 팔렸습니다. 단속하는 놈들이 파는 겁니다. 웃기지 않습니까? 저도 알면서 눈 감았어요. 왜냐고요? 다 그러니까. 위에서도 알면서 모른 척했습니다. 잡으면 줄줄이 엮이니까요. 보위부 간부 자식이 남한 드라마 보다 걸린 적도 있어요. 그거 어떻게 됐는지 아십니까? 조용히 덮었습니다. 그때부터였어요. 뭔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든 게, 우리가 목숨 걸고 막는 게 뭐지? 남한 방송, 근데 그걸 우리가 제일 많이 보고 있잖아. 단속한다면서 녹화해서 팔고 있잖아. 인민들한테는 죽을 죄라면서 우리는 매일 보고 있잖아. 뭔가 앞뒤가 안 맞았습니다. 그래도 그땐 그냥 넘겼어요. 생각하면 복잡해지니까. 저는 보위부 중장이고 내 밥줄이 거기 달려 있으니까. 근데 말입니다. 한번 의심이 생기니까 자꾸 눈에 들어오는 게 있었습니다. 어느 날 밤이었습니다. 업무상 남한 뉴스를 보고 있었는데 평범한 직장인 인터뷰가 나왔어요. 서울에 사는 사십 대 가장이었습니다. 회사원이라고 했어요. 기자가 물었습니다. 월급이 얼마나 되세요? 그 사람이 대답했습니다. 한 삼백오십만 원쯤요. 저는 처음에 잘못 들은 줄 알았습니다. 삼백오십만 원. 한 달에? 북한에서 노동자 월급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삼천 원에서 오천 원입니다. 공식 환율로 따지면 남한 돈 몇백 원이에요. 장마당 환율로 쳐도 만 원이 안 됩니다. 그런데 저 사람은 한 달에 삼백오십만 원을 번다고요? 더 충격적인 건 그 다음이었습니다. 그 사람이 이렇게 말했어요. 요즘 물가가 올라서 빠듯해요. 삼백오십만 원 받으면서 빠듯하다고요. 그날 밤 잠이 안 왔습니다. 우리는 평생 남조선은 미제의 식민지라고 배웠습니다. 거기 인민들은 굶주리고 착취당하고 비참하게 산다고요. 그런데 화면 속 서울 거리는 차가 넘쳐났습니다. 사람들 옷차림이 깨끗했어요. 마트에 물건이 쌓여 있었습니다. 그때부터 자꾸 비교가 되더라고요. 우리 인민들은 겨울에 난방도 못하는데, 아이들이 영양실조로 죽어가는데, 병원에 약이 없어서 사람이 죽는데, 근데 저쪽은 대통령 욕하면서도 잘 살고 있었습니다. 며칠 뒤 동기 간부 하나를 만났습니다. 보위부 동기로 입부한 친구였어요. 삼십 년 지기죠. 술자리에서 그 친구가 갑자기 이런 말을 했습니다.
철호야, 우리가 지키는 게 뭐냐?
저는 대답 안 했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았으니까요. 그 친구가 술잔을 비우고 말했습니다.
조국을 지킨다고 했는데 우리가 지키는 게 조국이냐? 거짓말이냐?
심장이 철렁했습니다. 이런 말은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보위부 간부가 이런 말을 했다간 본인은 물론이고 가족까지 끝장이에요. 저는 급하게 말을 돌렸습니다. 야, 술 많이 마셨다. 그만 가자. 그 친구는 웃기만 했어요. 쓸쓸하게. 며칠 뒤 그 친구가 출근을 안 했습니다. 집에 가봤더니 텅 비어 있었어요. 가족들도 없었습니다. 이웃들한테 물어봤더니 새벽에 검은 차가 왔다 갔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무슨 뜻인지 저는 너무 잘 알았습니다. 내가 삼십 년 동안 해온 일, 그게 그 친구한테 일어난 겁니다. 다음 날 출근해서 보고서를 뒤졌습니다. 그 친구 이름이 없었어요. 마치 처음부터 없었던 사람처럼. 그날 밤 저는 화장실에서 혼자 울었습니다. 물 내리는 소리에 울음소리를 묻었습니다. 아무도 모르게. 무서웠습니다. 슬픈 게 아니라 무서웠어요. 다음은 나일 수도 있으니까. 동기가 사라지고 한 달쯤 지났을 때였습니다. 신문실에 스무 살 청년 하나가 끌려왔어요. 죄목은 남한 방송 시청, 유에스비에 담긴 남한 드라마를 봤다는 겁니다. 보통은 부하들이 신문하고 저는 서류만 결재합니다. 근데 그날은 제가 직접 들어갔어요. 왜 그랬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냥 보고 싶었어요. 신문실은 좁고 어두웠습니다. 형광등 하나가 깜빡거렸고 퀴퀴한 냄새가 났어요. 그 청년은 구석에 쭈그려 앉아 있었습니다. 얼굴이 퉁퉁 부어 있더라고요. 이미 며칠 맞은 거죠. 제가 물었습니다. 남조선 방송을 왜 봤나? 그 청년이 고개를 들었습니다. 눈에 핏발이 서 있었어요. 그런데 무섭지 않았습니다. 그냥 지쳐 있었어요.
그냥 궁금했습니다.
뭐가 궁금했어?
저쪽 사람들은 어떻게 사나.
저는 책상을 탁 쳤습니다. 원래 이렇게 해야 합니다. 위압감을 줘야 하니까. 그래서 뭘 봤어? 그 청년이 한참 뜸을 들이더니 이렇게 말했습니다.
동무도, 아니, 장군님도 이 방송 보셨죠?
심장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 저는 아무 말도 못했어요. 그 청년 눈을 똑바로 못 쳤습니다. 걔가 틀린 말을 한 게 아니니까요. 나도 봤습니다. 매일 봤어요. 업무상이라는 핑계로. 근데 이 청년은 한 번 봤다고 여기 끌려와서 맞고 있고 나는 매일 보면서 중장 계급장 달고 앉아 있습니다. 뭐가 다른 겁니까? 저는 그냥 나왔습니다. 신문을 끝내지도 않고 부하한테 서류를 넘겼어요. 알아서 처리해! 다음 날 그 청년 이름이 적힌 서류가 제 책상에 올라왔습니다. 관리소 이송 칸에 도장만 찍으면 됐어요. 저는 찍었습니다. 손이 떨리지도 않았어요. 그게 더 무서웠습니다. 삼십 년 동안 너무 많이 찍어서 이제는 떨리지도 않는 거예요. 그 청년이 어디로 갔는지는 끝내 보고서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날 밤 집에 돌아와 불도 켜지 않은 채 한참을 앉아 있었습니다. 텅 빈 방에서 혼자 소주를 들이켰어요. 근데 아무리 마셔도 취하지가 않았습니다. 그 청년 얼굴이 자꾸 떠올랐어요. 퉁퉁 부은 얼굴, 지친 눈, 그리고 그 한마디.
장군님도 이 방송 보셨죠?
그날 밤 처음으로 제가 잡아들인 사람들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라디오 들었다고 끌려간 육십 대 할머니, 중국 친척한테 전화했다고 잡혀간 삼십 대 가장, 장마당에서 남한 영화 팔았다고 사라진 젊은 엄마, 그 사람들 얼굴이 하나씩 하나씩 떠올랐습니다. 내가 찍은 도장, 내가 사라지게 만든 사람들. 그날 밤 저는 난생 처음 제 손을 내려다봤습니다. 이 손으로 얼마나 많은 사람을 죽였을까. 그 일이 있고 나서 저는 고향에 가기로 했습니다. 회령, 두만강이 보이는 그 작은 마을. 어머니가 혼자 살고 계신 곳이에요. 사실 핑계를 대자면 얼마든지 댈 수 있었습니다. 바쁘다, 거리가 멀다, 업무가 있다. 근데 솔직히 말하면 피한 겁니다. 보위부 중장이 된 뒤로 어머니 얼굴 보기가 무서웠어요. 근데 그날 밤 그 청년 얼굴이 자꾸 떠올랐습니다. 내가 찍은 도장들, 사라진 사람들. 문득 어머니가 보고 싶었습니다. 아니, 보고 싶었다기보다 확인하고 싶었어요. 내가 아직 사람인지. 기차를 타고 열두 시간, 황해도에서 함경북도까지 차창 밖으로 산과 들판이 지나갔습니다. 어릴 적 뛰놀던 그 풍경 그대로였어요. 근데 이상하게 낯설었습니다. 회령역에 내려서 마을까지 걸어갔습니다. 골목길이 예전보다 좁아 보였어요. 집들이 더 낡아 있었고 사람들 얼굴이 수척했습니다. 어머니 집 앞에 섰을 때 심장이 뛰었습니다. 문을 두드렸어요. 한참 뒤에 문이 열렸습니다. 어머니가 서 계셨습니다. 허리가 굽어 있었어요. 제가 기억하는 것보다 훨씬 많이. 눈도 흐릿해져서 저를 한참 올려다보셨습니다.
누구시오?
그 한마디에 저는 문 앞에 서 있는 아들이 아니라 낯선 방문객이 됐습니다. 어머니, 저예요. 철호. 어머니가 한참을 저를 들여다보셨어요. 그러더니 손을 뻗어서 제 얼굴을 만지셨습니다. 주름진 손이 제 볼을 더듬었어요.
철호가 이렇게 늙었어?
저는 대답을 못했습니다. 목이 막혀서 방에 들어가서 어머니랑 마주 앉았습니다. 어머니가 미숫가루를 타주셨어요. 예전에 제가 좋아하던 거라고. 근데 저는 그 맛이 기억나지 않았습니다. 어머니가 물으셨어요.
너 요즘 무슨 일 하니?
저는 거짓말을 했습니다. 그냥 행정일이요. 어머니가 고개를 끄덕이셨어요. 믿으시는 것 같지는 않았습니다. 한참 침묵이 흘렀습니다. 그러다 어머니가 갑자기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철호야,
예.
너는 남들 감시하며 살지 마라.
심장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 어머니가 저를 똑바로 보셨어요. 흐릿한 눈이었지만 그 순간만큼은 또렷했습니다.
사람 잡아가는 일 하지 말고 사람 구경하며 살아라.
저는 아무 말도 못했습니다. 어머니가 아셨던 겁니다. 다 아시면서 한 번도 말씀 안 하셨던 거예요. 그날 밤 어머니 옆에서 잠을 잤습니다. 어릴 적처럼 어머니 숨소리를 들으며 누워있는데 눈물이 멈추지 않았어요. 새벽에 몰래 일어나서 마당에 나갔습니다. 두만강 쪽에서 바람이 불어왔어요. 그때 생각했습니다. 나는 여기서 뭘 하고 있는 걸까? 삼십 년 동안 뭘 한 걸까? 어머니 말씀이 맞았습니다. 저는 사람을 구경한 게 아니라 사람을 잡아들인 거였어요. 그날 새벽, 저는 처음으로 결심했습니다. 이대로 살면 내가 사라질 것 같았습니다. 고향에서 돌아온 뒤 분위기가 달라졌습니다. 처음엔 느낌이었어요. 뭐라 설명하기 어려운 그런 기분. 복도에서 마주치는 동료들 눈빛이 달라졌습니다. 인사를 해도 어색하게 웃고 지나가요. 회의실에서 제가 들어가면 대화가 끊겼습니다. 삼십 년을 보위부에서 일했습니다. 이런 분위기가 뭘 의미하는지 저는 너무 잘 알았어요. 누군가 저를 보고하고 있다. 며칠 뒤 평양에서 지시가 내려왔습니다. 내부 정비 강화, 쉽게 말하면 숙청입니다. 회의 때 상부에서 내려온 간부가 이런 말을 했어요.
최근 사상적으로 흔들리는 동무들이 있다는 보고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직급 고하를 막론하고 철저히 검토하겠습니다.
직급 고하를 막론하고, 그 말은 보위부에선 이미 대상이 정해졌다는 뜻입니다. 저를 보면서 한 말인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그렇게 느껴졌어요. 그날 밤 집에 와서 곰곰이 생각했습니다. 나는 지금 어떤 위치에 있는가? 첫째, 너무 많이 봤습니다. 남한 방송을 누구보다 많이 봤어요. 업무상이라는 핑계가 있지만 그게 언제까지 통할지 모릅니다. 둘째, 너무 많이 알았습니다. 보위부 내부 비리, 간부들 뒷거래, 숙청 대상 명단, 제 머릿속에는 터지면 안 되는 정보가 너무 많아요. 셋째, 너무 오래 있었습니다. 삼십 년이면 아는 것도 많고 원한 산 사람도 많습니다. 이런 사람이 어떻게 되는지 저는 직접 봤습니다. 제 손으로 그런 사람들 서류에 도장을 찍었으니까요. 며칠 뒤 결정적인 일이 있었습니다. 퇴근하고 집에 가는 길이었어요. 골목을 돌아서는데 검은 차 한 대가 서 있었습니다. 엔진이 꺼져 있었고 안에 사람이 앉아 있었어요. 제가 지나가니까 고개를 돌렸습니다. 감시였습니다. 심장이 얼어붙었어요. 근데 티를 내면 안 됩니다. 저는 아무렇지 않은 척 집에 들어갔습니다. 그날 밤 텅 빈 집에 앉아서 생각했습니다. 접경 지역 단속 시찰. 명분은 있었습니다. 진짜 시찰을 갈 생각이었어요. 근데 돌아올 생각은 없었습니다. 밤새 잠을 못 잤습니다. 천장을 보며 누워있는데 별별 생각이 다 들었어요. 여기 남으면 어떻게 될까? 잘 되면 좌천, 안 되면 관리소, 최악의 경우 사라지겠죠. 제 동기처럼, 제가 도장 찍은 그 사람들처럼. 그때 어머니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사람 잡아가는 일 하지 말고 사람 구경하며 살아라.
이제라도 그렇게 살고 싶었습니다. 새벽 네 시, 저는 조용히 일어나서 가방을 챙겼습니다. 옷 몇 벌, 중국 돈으로 바꿔둔 현금 조금, 그리고 어머니 사진 한 장. 문을 나서기 전에 불 꺼진 방을 한참 봤습니다. 어차피 돌아올 집도 아니었어요. 기다리는 사람도 없었습니다. 문을 닫고 나왔습니다. 소리 없이. 그날 새벽 공기가 제가 북한에서 숨 쉰 마지막 공기였습니다. 새벽 다섯 시, 회령 인근 국경 초소에 도착했습니다. 그날 시찰은 돌아올 생각으로 나온 길이 아니었습니다. 단속 시찰 명목이었어요. 보위부 중장이 직접 내려왔다고 하니까 초소 병사들이 긴장했습니다. 저는 일부러 위험 있게 굴었어요. 서류 검토하고 이것저것 지적하고 평소 하던 대로. 근데 속으로는 심장이 터질 것 같았습니다. 두만강이 보였어요. 어릴 적 멱 감던 그 강. 이제는 그게 국경이었습니다. 저쪽이 중국이에요. 건너면 살고 못 건너면 죽는 거였습니다. 오후가 되자 초소를 나왔습니다. 주변 지역 순찰하겠다고 했어요. 병사 하나가 따라오겠다고 했는데 저는 손을 저었습니다. 혼자 간다. 중장이 혼자 간다는데 누가 말립니까? 산길을 걸었습니다. 점점 초소에서 멀어졌어요. 심장이 목구멍까지 뛰었습니다. 발걸음을 빨리 옮겼어요. 뛰면 안 됩니다. 티 나니까 한 시간쯤 걸었을까. 강이 가까워졌습니다. 그때였습니다.
거기 서라!
뒤에서 소리가 들렸어요. 돌아보니까 병사 두 명이 달려오고 있었습니다. 총을 들고. 그 순간 알았습니다. 보고가 올라갔다는 걸. 심장이 얼어붙었습니다. 들킨 거였어요. 저는 뛰었습니다. 생각할 틈도 없었어요. 그냥 뛰었습니다. 탕, 총소리가 났습니다. 귀 옆으로 뭔가 스쳐 지나갔어요. 바람 소리인지 총알인지 모르겠었습니다. 그냥 뛰었어요. 나무 사이로 달렸습니다. 가지가 얼굴을 긁었어요. 아픈지도 몰랐습니다. 숨이 턱까지 찼습니다. 다리가 후들거렸어요. 쉰 살 가까운 몸이 비명을 질렀습니다. 탕, 탕, 총소리가 계속 났습니다. 점점 가까워지는 것 같았어요. 근데 멈출 수 없었습니다. 멈추면 죽으니까. 강이 보였습니다. 두만강. 겨울이 지나고 봄이 오는 시기였어요. 물이 차갑고 빨랐습니다. 깊이를 모르겠었어요. 근데 상관없었습니다. 저는 뛰어들었습니다. 차가웠습니다. 온몸이 얼어붙는 것 같았어요. 숨이 막혔습니다. 팔다리가 굳어갔어요. 근데 헤엄쳤습니다. 죽을 힘을 다해서 저쪽 강둑만 보면서. 뒤에서 또 총소리가 났습니다. 물 위로 뭔가 튀었어요. 가까웠습니다. 저는 물속으로 머리를 박았습니다. 숨을 참았어요. 얼마나 참았는지 모르겠습니다. 폐가 터질 것 같았어요. 고개를 들었을 때 강둑이 눈앞이었습니다. 기어 올라갔습니다. 손톱이 빠지는 것 같았어요. 긁을 움켜쥐고 몸을 끌어올렸습니다. 올라가자마자 쓰러졌습니다. 숨을 쉴 수가 없었어요. 온몸이 떨렸습니다. 젖은 옷이 살을 파고들었어요. 근데 총소리가 멈췄습니다. 고개를 들어 뒤를 봤어요. 강 건너편에 병사들이 서 있었습니다. 총을 들고 저를 보고 있었어요. 근데 쏘지 않았습니다. 못 쏘는 거였어요. 여기는 중국 땅이니까. 저는 그 자리에서 울었습니다. 소리 내서 펑펑 살았습니다. 일단은 중국 땅을 밟았다고 끝난 게 아니었습니다. 거기서부터가 또 다른 지옥이었어요. 북한 보위부 중장. 그게 중국에선 아무 의미도 없었습니다. 저는 그냥 불법 체류자였어요. 잡히면 북송입니다. 북송되면 공개 처형이에요. 제가 누군지 아니까 조선족 마을을 떠돌았습니다. 낮에는 숨고 밤에만 움직였어요.
농가 헛간에서 잤습니다. 얼어 죽을 것 같은 밤도 있었어요. 중국 돈은 금방 떨어졌습니다. 한 번은 공안이 마을에 들이닥쳤어요. 저는 돼지우리 뒤에 숨었습니다. 돼지 냄새 속에 웅크리고 앉아서 숨소리도 죽였어요. 보위부 중장이 돼지우리에 숨어 있었습니다. 웃기지도 않았습니다. 석 달을 그렇게 살았어요. 브로커를 만났습니다. 라오스, 태국을 거쳐서 한국으로 가는 길이 있다고 했어요. 돈은 나중에 갚아도 된다고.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라오스 국경을 넘을 때 산길을 이틀 걸었습니다. 발바닥이 다 헐었어요. 태국에서 경찰에 잡혔습니다. 불법 입국자로 유치장에서 열흘을 보냈어요. 한국 대사관 직원이 왔을 때 저는 아무 감정도 없었습니다. 기쁘지도 않았어요. 그냥 피곤했습니다. 비행기를 타고 인천공항에 내렸습니다. 사람들이 말하더라고요. 자유의 땅에 왔다고, 새 인생이 시작된다고. 근데 저는 그런 생각이 안 들었어요. 국정원 조사를 받았습니다. 몇 주 동안 제가 아는 걸 다 말했어요. 보위부 조직, 숙청 방식, 관리소 현황, 간부들 이름, 삼십 년 동안 제 머릿속에 쌓인 것들. 조사관이 그러더라고요. 귀중한 정보입니다. 그 말이 이상했습니다. 그 정보 때문에 사람들이 죽었는데 나는 그걸 정보라고 불러본 적이 없었거든요. 그냥 도장이었습니다. 하나원에서 석 달을 보냈습니다. 정착 교육이라고 했어요. 은행 사용법, 대중교통 이용법, 취업 준비. 스무 살 청년들이랑 같이 배웠습니다. 저는 쉰 살이 다 된 사람이었어요. 수료하고 나와서 작은 원룸을 얻었습니다. 정부 지원금으로요. 처음 며칠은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그냥 누워 있었어요. 천장을 보면서 자유롭다는 게 뭔지 몰랐습니다. 감시가 없다는 게 오히려 더 무서웠습니다. 가끔 길을 걷다가 멈출 때가 있습니다. 마트에 물건이 쌓여 있는 걸 보면, 사람들이 대통령 욕을 거리낌 없이 하는 걸 보면 그때마다 생각해요. 내가 도장 찍은 사람들은 이걸 못 봤구나. 저는 도망친 게 아닙니다. 너무 많은 걸 보고 너무 많은 이름 위에 도장을 찍은 뒤에 겨우 살아남은 겁니다. 증인으로 북에 있는 사람들은 아직도 그 안에서 살고 있어요. 제가 도장 찍던 그 시스템 안에서 오늘도 누군가는 사라지고 있을 겁니다. 저는 그걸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됐습니다. 이야기하지 않으면 나는 다시 공범이 되니까요. 그게 제가 살아남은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누군가는 조용히 사라지고 있습니다. 그 도장은 아직도 찍히고 있으니까요.